이번 사태로 인해서 아직 숨통이 붙어있는 내란 공권력, 이번 사태를 통해 우리 눈으로 똑똑히 확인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내란 종식, 내란 끝장의 길에 함께 해주시겠습니까? 스스로 공범임을 드러낸 검찰을 향해 외쳐보겠습니다. 너희도 끝났다! 검찰도 공범이다! 윤석열의 하수인 검찰을 규탄한다! 검찰총장 심우정은 즉각 사퇴하라!
어제 제가 박세현 검찰 특수본 본부장을 포함해서 여러 명의 검사들을 불렀습니다. 양부남 의원의 표현에 의하면 제가 헛짓거리를 했습니다, 여러분. 풀보다 먼저 누워버렸습니다. 심우정의 부당한 석방지휘에 5시간도 못 버틴 검찰의 현실을 여러분 함께 분개합시다. 12월 3일 당일날 방첩사 대령과 통화한 대검 과학수사부의 선임 과장은 누구 밑에 있는 사람입니까? 심우정 검찰총장 밑에 있는 사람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까? 경찰 국수본이 김용현에 대한 비화폰을 압수수색 신청하자 국방부 김선호 차관과 통화해서 김용현의 비화폰 번호를 알아서 통화하고 셀프 출석하게 만든 사람이 누구입니까? 심우정이죠? 난데없는 검사장 회의를 열어서 촌각을 다투는 구속기소 시한을 결국은 넘기게 해서 법원의 구속취소 결정을 유도한 장본인이 누구입니까? 법원이 즉시 항고를 하면 위헌이라서 아마도 구속취소 결정을 절대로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라고 예측을 해서 검찰 특수본 박세현 본부장을 비롯해서 검사들을 불법 감금으로 몰아넣는 못된 상사가 누구입니까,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심우정을 사퇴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심우정을 처벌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열이 잦으면 필연이고 개연성이 높으면 백자가 됩니다. 저는 심우정 검찰총장이 직권남용의 내란 세력의 공범이라고 확신합니다. 우리가 이제 안심을 할 때가 안 됩니다. 내란 준동 세력을 다시 한번 저들의 거대한 반격을 우리가 똘똘 뭉쳐서 반드시 파면을 받아내야 되겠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단결합시다. 감사합니다.